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 중에서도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제가 영상 준비할 때 뭐 crypto 시장 조금씩 뭐 움직이고 있다고, 올라가고 있다고, 좋아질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했었는데, 네, 아닙니다. 다시 또 안 좋아졌습니다. 사람들은 뭐 제가 좋아질 것 같다고 말하면은 떨어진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뭐 징크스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야구 볼 때 보면은 아, 내가 보면은 우리 팀이 지더라. 그래서 안 보고 <laughs> 뭐 네이버로 소식만 듣고 경기 결과만 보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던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제부터 이렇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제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오늘 좀 전에 다시 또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봐가지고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아직 어쨌든 뭐 사람들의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들, 이슈들은 여전히 그대로 사람들의 뭐 관점이나 이런 게 바뀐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그대로다. 그리고 아직까지 상승하고 있지 못한 것이다. 이 폭발적인 상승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 내용으로 똑같이 저도 같은 스탠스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와가지고 뭐 아닙니다, 뭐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웃기잖아요. 대단하게 뭐 상황이 나빠진 것도 아니고 그냥 차트만 좀 이렇게 움직인 거니까 상황에 대해서 그냥 날씨가 덥고 그냥 그런 상황이구나 이해하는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crypto 시장 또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어떤 이슈들, 어떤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는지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며칠 전, 한 3, 4일 전에 벌써 올라와 있었던 내용이죠. 아까도 제가 이 뉴스 보고 있었던 거, 이 소식 보고 있었던 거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텐데, 네, 여기 뭐, 네, 해리슨이라는 사람이죠. Jesus is Lord 이거 이름 쓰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주구장창 소각에 정말 모든 진짜 진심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소각세 반대를 주장하는 루나클래식 검증자들과 지지자들은 유틸리티와 DApp이 거래량을 증가시킨다고 계속 주장합니다. 그들은 DApp에 집중해야만 체인에 도움이 되고 공급을 소진할 수 있다고 계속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켓 모듈을 다시 열고 루나클래식을 발행하여 소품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짧은 글이 아니에요. 이게 <laughs> 이렇게 긴 글입니다. 다 이런 이 관련된 내용들이고, 사실 뭐 소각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지금 이야기를 하고 오늘 이 이야기만 하자면은 네, 제 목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이야기만 계속해도. 어쨌든 소각이 엄청 중요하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리고 이 사람이 소각에 대해서 얼마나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하는지 이 사람이 제안서를 올린 거거든요. 거버넌스에도 올린 겁니다. 이거 내용 뭐 간단하게 볼게요. 이거 제가 이 카페에다 이거 아직 안 올린 것 같은데 내용 간단하게 보시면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이거 지금 이야기를 할게요. 이 너무 이야기가 보세요. 글을 이렇게 올렸어요. <laughs> 진심입니다. 이 사람은 진심. 이거 무조건 다 소각해야 된다. 소각률 엄청나게 올려야지 루나클래식 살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인데 핵심만 뭐 이 중간에 막 논점이 흐려지기도 하고 뭐 정신 졸려가지고 막 다른 생각도 들고 하니까 최종적으로 결론만 이야기를 하면은 네, 지금 on-chain 세율, on-chain 소각 세율을 1.5%로 올리자 그 이야기입니다. 1.2% 있는 거 1.5%로 올리자 이 이야기인 거고, 여기 중간에 보면은 뭐 하여튼 뭐 그겁니다. 결론입니다, 이게. 그리고 그게 이 사람도 엄청나게 타협을 한 거예요. 예전에는 뭐 3%로 올려야 된다, 뭐 그 이상으로 올려야 된다, 종류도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 사람도 어쨌든 타협을 하고 타협을 해서 1.5%로 소각률도 사람들에게 설득력도 있고 또 어쨌든 이 사람도 단계적으로 밟아가지고 소각률을 계속 높임으로써 루나클래식을 살릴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소각, 소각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아, 이 사람 너무 소각만 이야기를 한다. 이 사람 뭐 제대로 알고 이야기를 하는 건가? 그냥 예전부터 뭐 테라레블스 때부터 뭐 burn burn 뭐 소각 소각만 해가지고 루나클래식 분위기 좋아지니까 그거 계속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뭐 글을 지금 이렇게 올려놓은 거 보면 물론 글이 뭐 엄청나게 짜임새 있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까지 길게 글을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이 사람이 그만큼 자료를 모아놓은 거고, 지금까지 있었던 자료들, 사람들이 했던 주장들 이런 것들을 정말 다 그냥 모아가지고 그대로 다 이 사람은 저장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 내용들을 예시로 들면서 우리 루나클래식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건데 진심입니다. 진심. 그리고 이 사람이 말하는 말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무조건 소각은 아니겠지만 소각률을 높이는 것이 분명히 루나클래식 repegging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루나클래식이 repegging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일부분의 작용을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무튼 물론 여기 밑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보면은 댓글도 뭐 다양하게 이야기들이 많죠. 다양한 이야기들. 왜 3%는 안 되냐, 1.5%로 하냐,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부터 해서 지금 소각이 중요한 게 아니다. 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뭐 DApp을 더 활성화시키고 뭐 이런 이야기들, 좀 원론적인 이야기들도 하고 하는데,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루나클래식에 좀 이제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할 이런 시기이다. 루나클래식이 너무 사람들에게 좀 인정받지 못하고 루나클래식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어떤 새로운 개발자들의 어떤 개입이나 외부 투자자들, 외부 그런 업체의 유입이나 이런 것들에만 너무 의존하고 있는 게 아닌가. 루나클래식 자체적으로 소각하고 살아날 수 있는 이런 방향을 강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차트 관련돼 가지고 여전히 기대하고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뭐 소각 다른 이제 뭐 이거 관련돼 가지고 소각률 사람들이 하도 이야기를 해가지고 소각률에 대한 어떤 뚜렷한 좀 변화가 있나 해서 내용도 봤는데, 뭐 그러다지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할 만한 소각률의 변화나 이런 것들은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staking률은 네, 지금 뭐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대로 가장 높은 그 소각률, staking률을 현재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혀 뭐 상황이 계속 좋은 상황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이상 어떤 더 좋은 컨디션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상황이고, 새로운 이런 투자자들의 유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간절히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것도 지금 소각률 관련돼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루나클래식. 또 저도 이런 뉴스를 보고 이런 오늘 뭐 1700만 개 이상의 루나클래식 소각되었습니다. 하루에 수십억 개 루나클래식 소각되는 것은 모두가 기대되고 모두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테라 파산 절차가 끝나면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금액은 알 수 없지만 네, 루나클래식 USTC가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거 보고 이 이미지를 뭐 자세히 보진 않죠. 이 이미지를 그냥 아무 이미지나 낼 수 있으니까 무슨 변화가 있나 해가지고 봤는데 큰 변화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laughs> 됐습니다.
아직까지는 큰 변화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런 이야기들, 소각 관련된 이야기들, 앞으로 있을 큰 소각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하게 지금 새로운 뉴스, 추가적인 뉴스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쉽죠. 그런 상황이고, 제뉴앤랩스의 그런 개발 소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와야지 추가 뉴스가 좀 나올 것 같지, 현재까지는 이렇다 할 만한 큰 뉴스가 없는 상황입니다. 데릭도 이제 뭐 이야기를 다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사람들에게 루나클래식 조만간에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하고 하루 만에 아직 상승이 안 됐으니까 더 이상 뭐 추가할 만한 내용이 없죠. 네, 기억하세요. 머릿속에 물음표가 느낌표로 인식될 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플랜 B, 루나클래식 요 <clears throat> 차트를 색깔로 표현을 해놓으니까 눈에 잘 들어오죠. 약간 상승했다가 좀 꺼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약간 상승했다가 꺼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지금도 약간 상승했다가 좀 꺼졌다가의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다들 뭐 전문가들의 분석이 이런 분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이 공유해야죠. 이런 내용들 알게 되면 빠르게. 그런 상황입니다. 저런 걸 보고 아무래도 차트를 분석하시는 분들은 현재 뭐 crypto 시장이 조만간에 크게 상승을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겠죠. 네, 테라폼랩스 관련된 뉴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테라폼랩스 4개 사업부 매각. 한 이 회사는 SEC와의 45억 달러 합의의 일환으로 채권자 변제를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4개 핵심 사업부를 매각합니다. 요거는 지지난주였나요? 네, 그때 전해드렸던 소식인 것 같습니다. 뉴스가 시간을 타고 거슬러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것도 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렸던 소식이죠. 그 정도. 그리고 요 소식이 이토로, 이 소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카페에다가도 이걸 번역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루나클래식 상장 폐지, 테라클래식, 테라폼랩스 CEO와 이토로의 해명 요청. 현재 테라클래식 커뮤니티에서 테라폼랩스 파손으로 인해서 루나클래식 상장 폐지된 이후에 이유에 대한 설명을 찾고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네, 하이라이트는 테라폼랩스의 크리스 아마니 CEO와 이토로는 루나클래식 상장 폐지에 대한 해명을 요청했습니다. 테라폼랩스가 루나클래식을 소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루나클래식은 더 광범위한 상장 폐지에 직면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루나클래식과 USTC 가격이 계속 상승했습니다. <laughs> 네. 이야기가 셋 다 전혀 연결이 안 되는데, 네, 뭐 이 이야기에 일단 뭐 뉴스 먼저 보고 이야기할게요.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는 테라폼랩스의 크리스 아마니 CEO와 이토로에게 플랫폼에서 루나클래식이 상장 폐지된 것에 대한 해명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최근 테라폼랩스의 파산 절차를 진행함으로 인해서 이토로 사용자들이 루나클래식을 거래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후 나온 조치입니다. 커뮤니티는 권도현과 테라폼랩스가 2022년 테라루나 위기 이후에 테라클래식 관계를 단절했으며 결국 탈중앙화 체인에 대한 지원을 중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테라클래식 커뮤니티의 루나클래식 상장 폐지 우려 소셜 투자 네트워크 이토로는 테라폼랩스에서 발행한 토큰을 폐쇄 전용 상태로 설정했으며 7만 8천 명의 루나클래식 보유자는 이토로에서 루나클래식을 구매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최근 테라폼랩스의 챕터 11 파산 소송 진행에 따른 조치입니다. 네, 이 플랫폼은 포위당한 회사가 테라폼랩스가 발행한 모든 토큰의 거래를 중단했으며 이토로도 루나클래식을 소유하고 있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도 루나클래식이 상장 폐지될 위험이 있어 커뮤니티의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테라의 CEO 크리스 아마니와 이토로가 테라폼랩스 챕터 11 파산으로 인해서 루나클래식이 상장 폐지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이 필요합니다. 검증인과 유명 커뮤니티 회원인 베가스 그리고 다이아몬드 핸즈, 테라클래식 체인이 커뮤니티에서 관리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앞서 권도현과 테라폼랩스가 확인한 바와 같이 테라폼랩스 체인과의 관계를 연기한 이후에 유일한 탈중앙화 체인입니다. 인프라, 업데이트, 유지보수 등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서 커뮤니티에서 관리합니다. 네, 혼란 속에 루나클래식 및 USTC 가격 움직임, 토로의 루나클래식 상장 폐지 움직임과 커뮤니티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테라클래식 생태계 가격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테라폼랩스는 테라클래식 Wrapped 자산 상환을 위해 셔틀 브릿지를 재개하고 1억 5천만 루나클래식을 소각할 예정이며, 네, 루나클래식과 USTC 소각에 대한 설명은 아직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루나클래식 가격은 지난 시간에 뭐 좀 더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이토로 여러분 아까 보셨듯이 여기에서 지금 거래가 안 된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 어디 갔죠? 네, 이토로 거래소 아시죠? 네. 이토로에서 지금 거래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거를 뭐 그만큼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루나클래식이 어떤 코인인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지금 누가 누가 주인인지 뭐 어디에 의해서 이게 체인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지식이 없으니까 뭐 이토로 같은 경우에서는 루나클래식을 갑자기 뭐 상장 폐지시킨다, 지금 정확하게는 거래할 수 없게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건데, 아무튼 뭐 그런 것과도 별 관계가 없이 루나클래식 가격이 어제는 이렇게 그런 뉴스가 나올 때 오히려 거꾸로 올라가고 있었던 상황이고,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또 전체 crypto 시장의 하락이나 움직임과 동일하게 그냥 보여지고 있는 상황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뉴스가 있다. 그 정도 내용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전체 crypto 시장이 너무나도 많이 눌려 있고 다음 변화의 그런 기점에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니까 좀 더 상황을 기다려보고 좀 좋아지는 모습, 또 변화하는 모습들, 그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사들, 새로운 기사들, 좋은 소식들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운 날씨에 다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